별카는 페이지를 키운다. 그 중에서도 가장 험난하다는 두손 둔기페이지. 하지만 그는 누구보다 묵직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그렇게 50레벨을 찍은 그는 꿈에 그리던 골든모울을 7작 중 무려 6작이나 성공시켰다. 그리고 마침내 자쿰의 투구를 얻기 위한 선행 퀘스트에 뛰어들었다. 특히 2단계에서는 정말 많은 시간을 쏟아야 했지만 그럼에도 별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결국 1단계, 2단계, 3단계 모두 클리어하며 자쿰을 마주하기 위한 마지막 한 걸음만을 남겨두게 되는데,
그래. 오, 김치.
별카는 메이플랜드 인생 첫 자투의 맛을 봤다. 그리고 상옵의 달콤함까지. 그렇게 별카는 자신이 꿈꾸던 골든모울과 자투까지 완성하며 자신의 첫 번째 목표를 이뤄냈다. 힘이 강해짐을 느낀 별카는 문득 어린 시절 단 한 번도 잡지 못했던 머쉬맘이 떠올랐다. 그리고 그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남의 집으로 향했다.
왔구나, 왔구나. 나 얼마나 세졌을까? 일로 와라. 그렇지. 예전에 내가 아니야. 예, 오야. 머시맘을 잡아라. 녀석.
어떤데? 아, 얘 강하네. 넌 아직 강하구나. 너 아직. 와, 진짜 얘 잡고 싶어가지고 제가 진짜. 우와, 이 친구를. 지금이야 뭐 완전 뭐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가 됐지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피해서 막 신전을 가야 되니까 그때 어떤 무슨 정신으로 갔는지 참.
그렇게 별카는 한참 동안 추억에 빠진 채 드레이크와 카고를 원 없이 사냥해 주었다.
우와.
잉? 진짜 도끼를. 페이지인데 왜 검을 안 쓰시고 진정 어려운 길을.
<laughs>
니마 그 길을 걷지 마오.
둔기페이지가 관심을 받는다는 건 강해서가 아니라 힘들어 보여서라는 걸 별카는 알고 있었다. 누구보다 느리고 누구보다 약하고 누구보다 효율이 나오지 않는 직업. 그럼에도 별카는 둔기페이지도 이 메이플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만으로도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오늘도 둔기를 묵직하게 휘두르며 52레벨이라는 작은 성장을 만들어내고 나이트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다.
레벨업 하자. 짜랑 짱짱.